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우리라 하는 단어가 예, 연속되어 나옵니다. 로마서 일 장 칠 절도 한번 봐보세요. 사도 바울도 누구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누구 안에 있는 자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바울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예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예요. 우리 아버지. 누구하고 함께 있다는 얘기예요? 바울하고 그리스도 예수하고 함께 있을 때 우리 아버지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까? 아직 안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우리 아버지, 예, 우리 아버지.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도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팔 절. 우리가, 거기 우리는 어떻게 된 사람들이 우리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여 아버지와 함께 있게 된 사람들을 또 합쳐서 또 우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여서 우리가 된다고요. 우리가 모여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누구를 위해서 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러는데 병원에 가서 불어넣어가지고 뭐냐면 아이고 나 죽겠다 그래. 아이고 나 죽겠다. 그러면 주님 어디 계신 거예요 이제? 예. 아이고 아프다. 아프면 아프다 그래요. 근데 혼자 아픈 겁니까? 주님과 같이 아픈 겁니까? 주님도 같이 통증을 지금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도 역시 보면은 주님은 멀리 멀리 가고 혼자 나만 남았어. 나만 죽을 지경이라. 밥을 먹을 때에도 주님과 함께 먹고 있는 그 상태도 이루어져야 돼요. 비를 맞을 때에도 그냥 혼자 뛰니라고. 예. 그러지 말고 누구하고 같이 뛴 거예요 오늘? 실감 안 나요? 이게 사람들이 모르는 얘기예요. 이 파테르 헤몬, 우리 아버지여 하고 부를 때 이 헤몬이라는 이 단어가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단어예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말할 수 있는 이 파테르 헤몬입니다. 우리라 하는 단어를 사람들이 쓰는 우리하고 우리가 쓰는 우리하고는 내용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에도 우리는 하고 말할 수 있어요. 혼자 있을 때도. 아버지하고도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누구하고 나하고. 주님하고 나하고 아버지에게 우리가 어떻고 어떻고 얘기할 수 있다고 말해요. 그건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주님과 같이 더불어서 아버지에게 말할 수 있어요. 주기도문은, 주기도문은 항상 옆에 아무도 없어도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파테르 혐오냐, 우리 아버지예요, 우리 아버지. 왜? 늘 내가 주님하고 떨어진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란 말이에요. 이게 주기도문은 항상 아버지를 향해서 어디? 나와 함께 계신 아버지를 향해서 아들과 아들, 주님과 내가 둘이서 연합되어서 하는 기도. 너희가 다 나를 버릴지라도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왜? 우리거든요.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배운다 하는 건 어떤 세상적인 유익 이전에 먼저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고 내 것이 되는데 혼자 내 것이 아니에요. 우리 것을 만든단 말이에요. 우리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그대로 혈과 육이 돼서 이루어져 버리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진 사건이 이루어지면 어디 가서 나쁜 짓을 못하는 이유가 내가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나쁜 짓을 못하는 거예요. 누구하고 함께 늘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과 같이 동행하고 앉았는데 어디 가서 나쁜 짓을 할 수 있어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래서 이 우리라 하는 이 존재는 사람들은 몰라도 자기는 알고 사는 우리예요. 자기는 알고 사는 우리라고. 그러니까 죽음에 처해도 곤경에 처해도 환난이 처해도 슬픔이 있어도 어떤 때든지 간에 우리는 기쁨이 기본 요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예요.